네, 드디어 장비 두 대가 같이 들어왔습니다. 이 기회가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또 나가야 되니까. 일단 이게 두 번째 장비고요. 이게 첫 번째 장비입니다. 이게 첫 번째요. 이게 두 번째요. 네. 크기도 이게 살짝 더 큽니다. 네. 보시면 먼저 궤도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이게 첫, 이게 두 번째 장비요. 이번에 새로 산 장비. 그 다음에 저게 첫 번째 장비입니다. 보시면 궤도가 많이 다르죠. 예. 예. 앞에 축도 다르고 뒤에 축도 다르고요. 이게 처음 산 장비입니다. 앞에 축, 예. 그 다음에 뒤에 축, 축 사이즈가 다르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보호해 주는 것도 없고요. 이 뒤쪽에. 그러니까 두 번째 산 장비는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는 게 있어요. 틀어지지 않게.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예, 뒤에도 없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뒤에 구리스, 여기는 그냥 횡. 예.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상당히, 이게 지금 음, 궤도, 예, 탈부착할 때, 예, 텐션 잡아주는 거거든요. 예, 되게 불편합니다, 이거. 예, 좁아. 여기가. 장비 있으면 하겠지만 일단 불편해요. 여기는 일단 넓고 좀 편해요, 움직이기가. 자, 뒤에는 얘는 십이 볼트, 사십팔 볼트. 이 십일 볼트는 엔진을 돌리는 것만 사용됩니다. 배터리 하나가. 얘는 그냥 이십사 볼트 하나입니다. 얘는 없어요. 하나밖에. 버튼. 이 버튼하고 저 버튼도, 저건 수동 버튼입니다. 예, 돌리는 거. 옆에 있는 스탑 버튼은 비상시에 누르면 모든 기능이 멈추는 거고요. 얘도, 얘는 엔진 스타트고 얘가 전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 같아서는 이렇게 전원을 누르면 더 좋을 것 같죠? 아닙니다. 전기 설계에서는 이게 더 안 좋은 거예요. 더 싼 마이. 이 버튼 다 합쳐도 저 버튼 하나만도 못 따라가요, 가격이. 음. 그리고 어, 이 엔진 오일, 이 디테일은 좀 다른 디테일, 디테일함이. 이 엔진 오일 교체할 때 엄청 힘들어요. 예. 이게 지금 엔진 오일 나사인데 이거 밑에 간격도 없고 엄청 좁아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 얘 같은 경우는 이 호스 있죠. 예. 여기 풀러가지고 호스로, 예, 빼면 엔진 오일 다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훨씬 쉽다는 거죠. 유지 보수가 엔진을 교체하는 것도. 예, 저건 너무 불편합니다. 예, 거의 안 쓰려고 해요. 예, 현장팀 거의 안, 안, 안 가지고 나가려고.
<clears throat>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보호대도 좀 틀리죠. 예. 이게 어, 엔진 위로 올리고 내리고, 엔진이 위로 올라가면 예초기, 예촉, 예, 높이가 달라지는 겁니다. 근데 이건 없어요. 그냥 노출된 상태고요. 이거 초크, 이건 스로틀. 예. 빡빡해요. 빡빡해. 불편해. 예, 뭔가 좀, 얘는 아주 부드럽습니다. 아주 부드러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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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다른 건 모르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 너무 마음에 들고, 예, 바퀴. 음. 보시면 이게 모양이 거의 비슷하죠? 예, 어, 그냥 언뜻 보면 어? 같은 모델이네, 같은 제품, 같은 회사인데 회사가 달라요. 회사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유튜버나 틱톡이나 뭐 쇼츠 보면, 보면 이 장비 되게 많이 나옵니다. 예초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데 같은 모양 같은 엔진이라고 어, 그냥 함부로 막 사시면 안 돼요. 이제 경험을 한 거예요. 두 대를 가지고. 이건 오늘 또 엔진 시동이 안 걸려서 좀 들어온 거예요. 일을 하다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장비를 사실 때 겉에만 보지 마시고 가격, 특히 가격, 어? 모양은 똑같은데 가격이 싸네? 괜히 싸겠습니까? 예, 초롱꼴 당하는 거라고요. 초롱꼴. 예. 텐션도 그래요. 텐션도 보세요. 예, 이 정도죠? 얘는 좀 낮아요. 바퀴가. 예, 보시면 많이 낮죠? 예. 얘도 비슷해요. 텐션이. 근데 희한하게 얘는 굴러가면은 얘가 이렇게 떨어. 우두두두 떨어. 근데 얘는 안 떨어요. 그냥 두두두 두두두두 흔들리는 느낌. 얘는 떠는 느낌. 얘는 이렇게 막 떨면서 가는 느낌. 얘는 이렇게 흔들흔들흔들 하면서 가는 느낌. 그래도 보기에도 어, 정신적으로 얘가 더 안정감이 있다는 거죠. 가는 모습 보기에도. 예. 그리고 날은 잠시 후에 사진으로 찍어서 제가 본, 어, 영상에 예, 편집하겠습니다. 음, 좀 위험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놓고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올릴 때 경사에게 상, 상하차 하잖아요. 이때 그 상하차 그 거기 올리는 중간에 고정시켜 놓는다고, 예, 전원을 끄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전원을 끄면 바퀴 모터가 기아, 기아가 풀려요. 얘들은 기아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하차 할 때, 밑에 날교차 할 때, 그럴 경우에 반드시 전원을 켜놓고 하셔야 됩니다. 엔진을 켜놓고 하는 게 아니라 전원을 켜놓으셔야 이게 고정이 됩니다. 예. 자동차 오르막길에서 어, 오토 D로 넣으면은 안 밀리잖아요. 예. 그렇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예. 무한궤도 무인 무선 예초기 음, 구장비와 신장비, 예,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아, 그런데 솔직히 이것도 구장비 아니에요. 왜냐면 이것도 산지 한 달 됐고, 이건 산지, 이거 한국에, 이거는 한국에 들어온 지 한 달, 이거는 한국에 들어온 지 한 십 일, 십 일 좀 안 됐어요. 그 둘 다 새 장비예요, 새 장비. 얘는 문제가 있고 얘는 문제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예. 높이도 많이 다르죠? 예, 많이 다릅니다. 보시면, 네, 여기까지 무인 예초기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